안녕하세요. 오늘의 천자문 사자는 부위거경입니다. 뜰 부, 강이름 위, 의지할 거, 통할 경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 거는 기댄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자를 직역하면은 위수에 뜨있고 경수에 기댄다가 되겠습니다. 이는 당나라 수도 장안을 지나는 두 개의 거대한 물줄기 위수와 경수를 나타낸 사자가 되겠습니다. 이 장안은 한때 당나라 수도로서 최전성기에는 인구 백만 명에 달할 정도로 융성한 도시였습니다. 장안은 주나라 때 호경으로 불리기 시작한 후 지금까지 삼천 년이 넘는 역사를 가지고 있고, 수당의 수도였던 유서 깊은 도시이기도 합니다. 여기 장안성 주변의 물줄기를 그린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장안 남쪽 종남산에서 흘러나온 이런 다양한 물줄기들이 모두 이 여기 위수라는 이 천에 모이게 됩니다. 참고로 여기 이 종남산은 불교의 사 대 종파가 발생한 곳이며 불교, 도교의 성지로 받드는 대단히 넓은 산입니다. 높이는 약 천이백 미터 정도로 높지 않은 편이나 진령산맥 끝자락에 위치해서 약 오백 리에 걸친 큰 산입니다. 무협지를 좋아하신다면 김용의 영웅문 이에 자주 등장하는 산이 이 종남산이 되겠습니다. 소용녀가 원래 있었고 나중에 양과와 은거했던 이 계곡도 이 종남산에 있습니다. 어, 다시 이 위수를 말씀드리자면은 위수는 장안의 여기 서북에서 흐르기 시작해서 이 북쪽을, 장안의 북쪽을 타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동북 끝자락에서 이 북쪽에서 내려온 경수와 만나게 됩니다. 경수는 여기 북쪽 황토 고원을 흘러 남한 물줄기로 이 황토 특유의 탁류인데 비해 위수는 이 맑은 물이라고 전해옵니다. 이 두 물줄기는 이렇게 만나서 나중에 이 화산 부근에서 황하본류와 합류하게 되죠. 위수는 장안의 이 위쪽을 타고 흐름으로 이 장안의 위에 떠 있다로 표현했으며, 경수는 북쪽에서 내려와 이 장안을 비껴감으로 장안에 기대고 있다 하겠습니다. 물론 다른 해석도 가능합니다. 이 장안을 위, 위로 보게 되면은 이 장안은 이 아래 위수에 떠 있고 이 경수를 이 발치에서 누르고 있는 형국이 됩니다.
사람마다 보는 관점이 다르니 이 또한 틀린 해석은 아니라 하겠습니다. 제가 방금 설명해서 경수는 북쪽 고원에서 내려와서 탁하고 남에서 올라온 이 위수는 맑다 했습니다. 이게 실제 위수와 경수의 이 합류지 사진입니다. 여기 위수는 오히려 탁하고 여기 경수는 아주 맑습니다. 왜 이런 잘못된 정보가 오늘날까지 전해졌을까요? 그 이유는 옛 시집전에 경이위탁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즉 위수로 인해 경수가 탁해졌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를 주자께서 경탁위청이라고 주석을 달게 됩니다. 즉 경수는 탁하고 위수는 푸르다가 되겠습니다. 딴 사람도 아니고 성리학을 집대성한 주자님이 하신 말이니 세상 어떤 학자가 여기에 토를 달았겠습니까? 이렇게 잘못된 지식은 훗날 청나라 육 대 건륭제가 직접 이걸 확인할 때까지 고쳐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한 가지 더 언급할 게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옳고 그름을 밝힐 경우 이 경우를 분명히 하다 고 가끔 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은 경우가 아니고 경위를 분명히 하다가 맞는 말입니다. 즉 경이란 말은 이 경수하고 이 위수가 뚜렷이 구별되어 이 물이 어디서 왔는지 확연히 드러나는 데서 나온 단어가 이 경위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일의 전개 과정을 의미하는 경위는 배틀의 이 날줄과 여기 시줄, 세로줄과 가로줄을 의미하는 한자이므로 또 다른 경위가 되겠습니다. 그럼 글자에 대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뜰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뜰부는 여기 삼수변에 밑불부가 있는 자행이 되겠습니다. 이 부의 밑부다는 말은 국어사전에 보면은 믿음성이 있다고 나옵니다. 정확하게는 믿음직해서 이쁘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밑불부는 여기 검문을 보면은 손톱조와 아들자의 합자로 되어 있습니다. 이는 이 손으로 아이의 머리를 붙잡고 있는 형상입니다. 이 자는 사실은 여기 각골자부터 시작된 자로서 좀 험악한 의미가 있습니다. 부족 간에 전쟁이 나서 이제 이기게 되면은 성인 남자는 죽이고 연약한 부녀자와 아이들을 포로로 붙잡아서 노예로 부렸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 머리를 손으로 잡아 끄는 것을 표현한 이 각골 자행이 바로 이 사로잡을 부자입니다. 일부 각골자에서는 여기 거리를 나타내는 행자가 들어가기도 하는데, 이는 아이를 붙잡고 끌고 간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다가 검문으로 오면서 이 새로운 뜻이 추가가 되었는데, 이 자형의 모습이 마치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는 형태로 비춰지면서 이 아이가 미쁘다는 뜻이 생겨났습니다. 또한 소전에서는 또 이 형태를 또 어떻게 해석했냐 하면은 이 어미새의 이 발갈퀴로 이 나무중지의 새알을 다독이는 이 모습과 닮았다 해서 이 뜻에 기르다, 알을 깨다, 껍질, 알 등의 좀 약간 생뚱맞은 의미들도 이렇게 밑불부에는 생겨났습니다. 옛 사람들의 상상력이 참 좀 대단해 보입니다. 그렇지만은 이자는 주로 오늘날 미쁘다는 의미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한편 사로잡을 이 부자형은 검문과 소전으로 오면서 미쁘다는 의미로 이 자형이 사용되게 되면서 이 여기다가 변에다가 사람 임을 넣어서 이 아이를 이렇게 붙잡는 사람을 나타낸 어, 새로운 자형을 만들어서 사로잡을 부가 오늘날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뜰부를 보면은 검문에 나타난 자형으로 이 아이를 이 머리를 이렇게 위로 당기는 걸 반영된 자가 되겠습니다. 즉 물과 아이의 머리를 위로 잡아당기는 모습으로서 이 물 위에 뜬 것을 나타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는 이 뜨다, 가볍다, 진실성이 없다로 그 오늘날 뜻이 조금씩 발전되었습니다. 다음 자는 강이름 위입니다. 이 자는 여기 삼수변에 위장위가 합쳐진 말로서 위수를 나타내는 한자입니다. 위장위는 여기 보면은 밭전자에 이 몸을 의미하는 육달월이 들어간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검문 자형을 보면은 이 밭전자가 아니라 정확하게는 이 염전, 즉 소금밭을 의미하는 여기 소금로와 육달월의 합자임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이 밭전자는 아시다시피 이 각골자에서 소전의 소전 그리고 오늘날까지 자형 변화가 전혀 되지, 않, 자, 되지 않은 이 원래 그대로의 자형 모습입니다. 소금로는 중국 내륙의 이런 소금밭의 나타낸 자형이 되겠습니다.
바다에서 먼 중국 내륙에서 이 암염광을 개발한다든지 아니면 소금기가 있는 흙에서 소금만을 녹여서 이 소금 결정을 만드는 소금밭은 고대부터 발달하였습니다. 지금도 중국 티베트 옌징에는 천년 이상 된 소금밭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 내부의 이런 점들은 소금 결정을 의미하고 있으며, 이 삐져나온 선은 이 물기를 의미합니다. 소금밭은 진흙을 이겨 만든 이 평평한 바닥에다가 이 소금물을 붓고 증발시켜 이 소금 결정을 얻게 됩니다. 이 소금 결정에 이 바닥의 붉은 진흙 성분이 배이기 때문에 보통 이 소금은 홍염이 생산됩니다. 티베트 산지는 이 오래전에 이 바다가 융기한 땅이라서 흙에 염분이 많습니다. 고산지대에 만년설이 녹아 일 년 내내 흘러내리기 때문에 티베트 산지의 이런 강가에는 염수 우물이 많고, 또한 이 염수 우물을 증발시켜 소금을 얻는 염전이 또한 발달하였습니다. 이 위장은 이 모습이 이 붉은 염전밭과 닮았다고 보았기 때문에 여기 육다루를 이렇게 붙여서 위장위를 만든 것으로 보입니다. 흙에서 소금기를 빼내는 것과 음식물에서 양분을 빼내는 것이 같다고 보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여기 강이름 위는 삼수변의 위장위가 합쳐진 형태이기 때문에 이걸로 이 위수를 뜻하는 강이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위수는 종남산에서 내려오는 크고 작은, 작은 이런 개울들이 모두 모여 만들어진 큰 하천입니다. 아마도 이제 우리가 음식물을 먹게 되면은 이 위장에서 음식물들이 모이게 되죠. 이런 걸 빗대어서 이 위수를 칭하는 하천 자형을 만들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다음 자는 의거할 거자입니다. 이 자는 여기 손수변에 이 원숭이 거가 합쳐진 자형이 되겠습니다. 이 원숭이 거는 사실 사울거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검문 자형을 보면은 두 마리의 짐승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아래 자는 돼지시의 검문 자형이 분명한데 위의 짐승은 뭔지 분명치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 소전 자형을 보게 되면은 이 아래에 돼지시가 있고 위에 범호자가 있습니다. 즉 범과 돼지가 서로 머리를 마주하고 대치하는 형국이 되겠습니다. 이 돼지는 일반 우리가 아는 집돼지는 아니고 멧돼지로 보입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호랑이 앞에서 저렇게 힘자랑을 할까 싶습니다.
어, 수렵실화를 그린 세계의 사냥꾼이라는 이런 설화집이 있는데, 거기 나오는 실화 중에는 덩치 큰 이런 대륙 멧돼지가 범과 싸워 어금니로 범을 죽였다는 그런 이야기가 전해오기도 합니다. 직접 보지 않았지만은 아마 무시무시한 게 덩치가 크고 힘센 멧돼지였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자는 이 멧돼지와 범이 서로 노려보고 있는 자행이므로 그 뜻이 싸우다입니다. 한편 이 사울거는 원숭이 거로도 통하기도 합니다. 이자가 원숭이를 뜻하게 된 이유는 분명치 않지만 한 가지 뜻밖의 사실은 어, 원숭이를 어, 뜻하는 이 한자가 네이버에 수록된 것만 서른네 개나 됩니다. 원숭이를 뜻하는 대부분의 한자는 보면은 그 변에 개사슴 록변이 들어가 있어 개와 원숭이는 좀 비싼 취급을 받는 것 같기도 합니다. 원숭이는 우리가 알기에 잘 다투고 시끄럽고 장난을 즐기는 짐승으로 인식되어 있습니다. 한자 자행에서 싸우거나 시끄러운 거에 들어가는 경우 개사슴 록변을 넣어서 원숭이란 의미를 부여한 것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울 거도 두 짐승이 다투는 모습에서 원숭이 거로 이렇게 불리게 된 걸로 짐작이 되며, 이미 이 자 자체가 짐승을 뜻하고 있기 때문에 개사슴 록변은 별도로 추가되지 않았던 것으로 짐작됩니다. 에, 이 사울거는 두 괴수가 대치하여 노려보고 있는 상황이 되므로 자행에 이 내포된 의미가 이 자리를 지키다, 굳게 지키다, 웅고하다는 의미가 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손숫자를 첨가하여 그 뜻을 더욱 명확하게 한 것이 이 의지할 거가 되겠습니다. 이는 우리가 보통 손으로 이 벽을 짓거나 지팡이를 짚고 기대어 움직이지 않는 모습과 이 두 짐승이 서로 대치하여 움직이지 않는 것과 일치되게 본 것입니다. 그래서 자형의 뜻이 붙잡다, 누르다, 의지하다, 기대다 이며 명사적으로는 근거, 근원까지 그 뜻이 발전된 자가 이 의지할 거, 근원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사울거에 손수변이 붙은 자를 의지할 거라고 일컫는 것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자는 통할경이 되겠습니다. 이 자는 여기 삼수변에 물줄기 경이 합쳐진 형태입니다. 이 물줄기 경은 이 형태가 이 하늘을 의지하는 이 획이 하나 있고, 여기 다시 내천자, 그리고 아래 여기 장인 공이 그려진 형태입니다. 이 장인공은 보면은 각골자에서 여기 이게 돌칼 또는 나무 형태의 삽이었다가 검문으로 와서는 이게 청동제 칼, 작은 손칼이죠. 그리고 쇠를 이 두들기는 모루로 이 자행이 이게 다양하게 바, 발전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는 오늘날 일을 하는 전문 기술자 또는 그 기술자의 솜씨를 의미하는 자가 이 장인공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물줄기 경을 보면은 여기 세 갈래 물줄기가 있어 이 평지를 흐르는 내천자를 닮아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하늘을 의미하는 이 획하고 그리고 어 아래로 이 내려칠 때 이 받치는 이 모루가 그려져 있어 물줄기가 이 땅 위를 흐르는 게 아니라 하늘에서 땅으로 이렇게 내리꽂는 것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는 아마도 이건 폭포수 아니면 소낙비를 그린 것이 아닌가 짐작됩니다. 그래서 이 뜻이 물줄기 경이 되겠습니다. 물론 물줄기 경은 이게 아래로 흐르는 걸 의미하기에 이 실사자가 들어간 이런 경우에는 이 배틀의 세로실, 즉 날씨를 의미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이걸 우리는 보통 진할경이라고 부르죠. 그런데 이 물줄기 경은 장이, 여기 장인공을 이 흑도자, 여기 보시면 흑도자로 이렇게 오인하여 가끔 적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게 하늘이 아니고 이 땅으로, 땅을 의미하고 이 땅속의 흙, 그래서 이 땅속을 흘러가는 물줄기를 뜻하게 되어 이게 이 뜻, 이 물줄기경은 지하수라는 그런 뜻도 사실 갖고 있습니다. 조금 전혀 다른 뜻이죠. 물줄기 경은 이 자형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위에서 이 아래로 흐르는 물이 흐르는 자형이므로 위와 아래가 서로 통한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삼수변을 넣어서 그 서로 통한다는 뜻을 명확하게 한 것이 바로 이 통할경이 되겠습니다. 삼수변이 추가된 이 통할경은 그 뜻이 서로 통하다, 이 둘 사이를 곱게 흐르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천자문 사자 부위거경, 즉 이 장안은 위수의 위로 떠있고 이 경수를 아래로 누르고 있다 는 사자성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